라겐은 일단 엘로치오사에서 나온 약간 가변압 머신이에요. 라겐을 설명하기에는 어플리케이션 활용도가 많이 높아서 태블릿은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시고 있어요. 설치해 주실 때 블루투스가 자동으로 이제 라겐이 떠요. 이랑 연동이 되면 꼭 어플이 아닌 다이얼로 세트 모드로 해서 온도나 이런 걸 설정하실 수도 있는데, 어플이 가장 직관적이고 빨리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보일러 온도나 스팀 보일러, 이제 그룹 헤드 이렇게 온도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라겐 같은 경우에는 총 4가지의 이제 프로파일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쉽게 오토 모드와 프로파일 모드가 있는데, 이제 오토 모드 같은 경우에는 구간별 몇 초 동안 어떤 압력을 가할지 설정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8초 3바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제가 만약에 4바로 수정을 하면 여기 위에 그래프가 변한 걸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머신에 저장이 된 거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기계가 바로 추출을 돼요. 그러니까 어플로 레시피를 짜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추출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처음은 저압으로 6바로 레시피를 짜봤어요. 그 다음은 이제 9바로 처음에 이제 당겨보려고 하거든요. 라겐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아요. 저도 고민을 했고 사실 베란다로 오게 된 이유가 직수 때문에 사실 왔어요. 원래 저도 거실이나 이런 데 하고 싶었는데 직수가 필수여서 지금은 이 매트 아래에 직수관이 지금 깔려 있어요. 그래서 직수 연결이 필요로 하다라는 게 좀 설치 환경에 있어서 고려를 하셔야 되고, 라겐이 크다라고 많이 느끼시는데 외장형 펌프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펌프를 빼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펌프 공간까지 생각을 해야 하고 배수와 직수와 이제 외장 펌프라는 조건을 생각하시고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정에서 쓸 때 조금 신경 쓸 게 많겠네요.
네, 그래서 직수가 안 돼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메리카노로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떠세요? 6바, 9바? 그럼 제가 얼음잔을 준비할게요.
좋습니다.
준비가 빠르죠? <laughs> 오늘 제가 준비한 커피는 180 커피 로스터스의 바이올렛 블렌드예요. 20g의 원두로 20에서 22초 동안 약 35에서 40ml의 추출을 하는 것을 권장 레시피로 말씀해 주시고 있어서,
아까는 이제 프로파일 세팅한 걸로 6바로 추출을 하신 거고, 지금은 이제 9바로 수동 모드로.
네, 맞아요. 네, 9바로 똑같은 그 레시피 범주와에 맞게 한번 해볼게요. 이 프로그램 모드에서 이제 다이얼을 이용해서 이제 수동 모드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수동 모드로 이제 시작을 하면은 여기 압력이 표시되고, 제가 아까 똑같이 pre-infusion을 하고 여기서 이제 아까는 9바로 지금 올렸어요. 22초쯤에 이렇게 해서 끌게요. 그러면은 22초 정도에 38mm 정도로 비슷하게 수동으로 맞춰봤어요. 그래서 9바로 추출한 커피와 이게 이제 6바로 추출한 커피.
자동 모드로 해서 추출한 6바 커피. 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역시. 이거는 수동 모드로 한 9바. 라겐으로 6바랑 9바 추출해서 먹어봤는데 뭐가 더 맛있다라기보다는 압력에 따라서 캐릭터가 확실히 좀 다른 커피라는 걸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9바 커피는 앞에 임팩트가 탁 몰리면서 중간에 은은한 커피의 후미가 많이 남고, 그리고 6바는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톤 다운된 느낌, 그래서 좀 더 텍스처가 좋은 느낌이 나요. 이거 수동으로 해가지고 압력을 방금 이렇게 오른쪽으로 조절하셨잖아요.
네네.
그거 한번 제가 추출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은 하시는 김에 기계에 한번 저장도 해봐 주시겠어요? 제가 안스타 레시피로 고이고이 잘 먹겠습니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저도 20g에 40g으로 추출 한번 해볼게요.
네네.
한 4.4초 정도 걸리네요.
네.
20.8?
이제 안스타님 레시피를 제가 기계에 저장을 할 거예요.
네.
먼저 이 프로파일 모드로 전환을 한 다음에, 제가 아까는 프로파일 1으로 세팅해놨고 지금은 프로파일 2번으로 안스타님 레시피를 저장을 할게요.
잘 나와, 거기서.
세트 버튼을 이제 누르면은 얘가 깜빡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체결하시고 돌리시면 바로 이제 추출이 시작이 될 거예요.
네.
다이얼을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네.
이게 압력이니까 infusion의 지금 현재 압력이 1바인 거예요. 그래서 돌리면은 이제 증가가 하고 지금 현재예요. 그래서 오른쪽에 9초가 현재 추출 시간, 지금 9바에 14초.
저는 끝을 약간 한번 또 내려볼게요. 지금은 다시 6바로.
네. 네. 40ml에, 네, 이렇게 하시면, 네, 40ml에 23초.
23초.
네.
40g에. 지금 제가 한 3바 정도로 infusion을 주고 추출할 때 9바로 올렸다가 다시 후반에 한 6바 정도 다시 낮췄거든요.
지금 방금 추출하신 거를 제가 이렇게 받기를 누르잖아요.
네.
기기 입장에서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아, 깜빡이네요.
네. 그러면은 방금 설정하신 게 나오죠. 이렇게 패들로 돌리신 게.
아,
만약에 infusion time에 압력을 더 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8초까지 지금 3바를 하셨는데 0초부터 8초까지를 4바로 바꾸고 싶다.
네.
4를 입력을 하면은 이거 설정을 누르면 이 부분만 수정이 돼요. 이거를 제가 업로드를 하면은 얘가 다운로드가 뜨면서, 많은 가변압 머신들도 유사하긴 할 거예요, 프로파일을 저장하는 게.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좀 즉각적으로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거는 어플이 좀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그게 좀 라겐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맛있어. <laughs> 근데 이게 이름이 왜 콘티고예요?
스페인어로 꼰티고거든요. 꼰티고라는 의미가 이제 함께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홈카페를 하면서 이제 느낀 것들을 좀 나누고 싶고, 이제 제가 아는 정보나 이런 거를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같이 이제 나누고 싶어서, 그래서 꼰티고 홈카페, 함께 가는 홈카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지금 레시피 저장된 거는 뭐 공유도 가능한가요?
네, 라겐 클라우드라고 해서 레시피 공유가 있어요. 그래서 내 레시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제 레시피도 이게 공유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올려드릴까요?
이야, 올려주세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브루잉도 저희가 먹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오늘 제가 직접 로스팅한 거 하나랑 며칠 전에 홈바리스타 클럽 공동구매 서버를 마비시킨 콜롬비아 스파클링 버번 아이스로 한번 추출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안스타님과 같이 먹으려고 개봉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인사해. 기린이래, 이름이 기린.
<laughs>
기린아 인사해. 올치님들 안녕하세요.
먼저 첫 번째 커피는 제가 로스팅을 한번 해봤어요. 콜롬비아 무산소 발효 rum aged라는 생두인데, 무산소 발효를 한 다음에 약간 오크통에다가 20일 정도 숙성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먹어봤을 때는 확실히 나무 오크통의 와인 같은 느낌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추출에 사용할 추출기구는 이제 하리오에서 최근에 나온 이제 하리오 무겐이라는 dripper인데, 그 센터커피의 박상호 바리스타님의 레시피를 그대로 한번 재현을 해볼게요. 먼저 필터를 일반보다 좀 더 많이 접어요. 좀 더 많이 접어야 딱 맞더라고요. dosing을 하고 원두는 20g을 dosing을 할게요. 19.7g 바로 분쇄해 보겠습니다. 시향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런 럼 같은 향이 좀 느껴지잖아요.
네.
그래서 추출을 해볼게요. 처음에 60ml는 굉장히 빨리 부어요. 그래서 최대한 굵게 60ml를 붓고 45초까지 전체 물량 220ml를 맞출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이제 가장자리에 붓는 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초와 내가 지금 붓는 양을 보면서 45초에 220ml가 되게 부어줄게요. 약간 42초쯤에 220 좀 넘었죠? 그 다음에 나머지 30ml는 가장자리에 부어서 전체 물량 250 정도로 맞춰줄게요. 세 번 stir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stir하고 네, 기다릴게요. 아이스도 제가 바로 내려드릴게요. 이게 서버 마비의 주인공 스파클링 버번. 저도 사실 처음 먹어봐서 이것도 똑같이 이제 180 커피에서 제공하는 레시피대로 내려볼게요.
온도는 몇 도로 쓰시는 거예요?
물 온도는 팔팔 끓여요. 먼저 rinsing하고 그러면은 온도가 한 95도 이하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약배전 커피는 93도에서 4도, 강배전은 한 90도 정도에서 올리는데 얘는 약배 라이트 로스팅인 것 같아서 한 94, 5도 정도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180 커피에서 제공하는 레시피대로 40ml의 물을 사용해서 뜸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30초 정도 뜸을 들였다가 70, 35, 35 전체 총 180ml의 물을 사용하라고 말씀해 주셔서 권장 레시피대로 추출해 보겠습니다. 70. 아, 그래도 오차 없이 잘 부은 것 같아요. 네, 36이니까 0점 버튼을 빨리 눌러야 돼요. 제가 같은 커피를 다른 잔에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 같은 커피여도 또 다른 향미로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한번.
일단 따뜻한 거 먼저. 이게 직접 로스팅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와, 그 럼의 느낌이 강하네. 알코올 없는 커피럼이네.
요 잔이 조금 산미를 더 부각시켜주고 요 잔은 좀 아로마를 더 부각시켜주는 잔의 특징을 가졌거든요. 비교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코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잔 안에. 그래서 향을 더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잔이 넓어서 오히려 이제 후각과 미각을 통해서 동시에 이제 아로마들이 많이 들어오고, 얘는 좀 미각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되게 독특하네요.
네,
럼 뉘앙스가 많이 나고 톡 쏘는 산미가 좀 럼의 뉘앙스를 강하게 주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 커피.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바로 서버를 마비시킨 스파클링.
서버를 마비시킨. 저도 안 먹어봐서 어떠신가요?
되게 주시한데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끝에 살짝 과일 향 좀 나면서 청량감이 엄청나네요. 맛있어요.
이렇게요? 맛있죠?
네.
목 넘김이 좋고 과일 향도 많이 나고, 집에서 이런 독특한 스페셜티 커피들을 참 즐길 수 있다는 게, 대구석 카페 수준이 이렇게 에스프레소랑 브루잉까지 먹어봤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홈카페를 꿈꾸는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많이 발전했죠. <laughs> 네. 저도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하진 않았어요. 정말 작은 드리퍼 하나로 시작을 했고, 저는 정말 구할 수 있는 거라던가 이런 게 너무 제한적이었었거든요. 요즘은 그런 환경이 아니니까 자신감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 지금 드시는 커피 이미 충분히 너무 맛있다라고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렇게 좋은 공간 소개해주시고 또 공유해주시고 이렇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같이 칠까요?
네.
마지막 끝내. 자, 하나, 둘, 셋.